가볼게. 자, 이천이십일 년 고이 삼월 모의고사 삼십팔 번 지문 삼십팔, 삼십구, 사십. 어, 일단 일단 세 개까지만 같이 가자고. 자, most belief, 대부분의 믿음들은, 근데 but 해놓고 not all, 모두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믿음들은 are open to. 자, be open to 하면은 뭐뭐에 열려 있다라는 얘기지? 뭐에 열려 있대? 시험에 열려 있는데 뭐의 시험에 열려 있다? Verification 하니까 뭐 검증이라는 시험에 열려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 즉슨 대부분의 믿음들은 검증이라는 시험을 받을 수 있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대부분의 믿음들은 검증의 시험을 받을 수 있다. 자, this mean, 이것은 의미합니다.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을 믿음들은 can be tested, 검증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To 뭐뭐하기 위해서, 여기서 see는 보다라고 하지 말고 알기 위해서. 뭐를 알기 위해서냐면 여기서 if는 뭐뭐인지, 그것들이 are correct 정확한지 아니면 false 틀렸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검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belief 믿음들은 can be verified 검증될 수 있습니다. 또는 falsified, 요 falsified는 거짓으로 입증되다. 자, 믿음들은 검증되거나 또는 거짓으로 입증될 수 있대. 그러니까 옳다라고 검증될 수 있거나 아니면은 거짓으로 판명될 수도 있는데 with 하니까 무엇 무엇을 가지고, objective 하니까 객관적인 criteria 기준을 가지고 검증될 수가 있대. 근데 어떠한 기준이냐면은 external to the person. external to 하면은 뭐뭐 외부에 있는. 모 외부에 있는 그 사람 외부에 있는. 요 그 사람이라는 말을 좀 이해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그 사람이란 어떤 사람이겠니? 요 지금 검증되어지고 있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닌 다른 객관적인 기준으로 검증이 될 수 있다는 얘기야. 어차피 밑에 나오겠지만은 선생님이 예를 들어 갖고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 지구는 구체다. 둥글다. 그러면 이 구체는 둥글다라는 게 검증이 돼야 되는데 내가 직접 검증하면 나는 당연히 어떻게 검증하겠어? 지구는 둥글다라고 검증을 하겠지. 그러니까 당사자가 아닌 그 구체, 지구는 구체다라는 믿음을 갖지 않은 외부에 있는 객관적인 기준으로 검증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자, there are people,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들이 있느냐? 믿는 사람들이 있대. 선생님이 지금 얘기한 것처럼 지구는 flat이라고 믿는 사람이 있대. 그럼 flat이라는 건 어떻다는 얘기지? 평평하다는 얘기지. Not a sphere. sphere 하면은 구니까 지구는 구체가 아니라 평평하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혹시 여기서도 있니? 이 진지하게 하는 얘기인데 정말로 평평하다고 아직도 믿는 사람이 있던데. 아, 여긴 없니? 어. 자, because 뭐뭐이기 때문에 we have objective evidence. 자, 우리가 객관적인 evidence 하면은 증거니까 우리가 객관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객관적인 증거냐? 지구가 사실은 구체라는 객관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The flat earth belief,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는 것은 can be shown, 밝혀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밝혀질 수 있다? 틀렸다라고 밝혀질 수가 있습니다. 객관적인 증거가 있잖아. 우주에 나가서 실제로 지구를 봤더니 어떻게 생겼어? 동그랗게 생겼다는 걸 확인을 했잖아. 그러한 객관적인 증거에 의해서 지구가 구체라는 것이 알려진 거고 그 얘기는 지구를 평평하다라는 생각하는 믿음은 잘못된 거라고 밝혀진 거지. Also 또한 the belief, 또 믿음이 있대. 어떠한 믿음이 있느냐? It will rain tomorrow. 내일 비가 올 거라는 믿음이 있대. 이러한 믿음은 can be tested, 검증되어질 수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 진실 여부에 대해서. 정말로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에 대해서 검증받을 수가 있는데 어떻게 검증받겠니? By waiting. 기다림으로써. 언제까지 기다려? 내일까지 기다리면 진짜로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알 수 있잖아. 그러니까 기다림으로써, 내일까지 기다림으로써, 그리고 see, 봄으로써, 뭘 봄으로써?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봄으로써 진실에 대한 검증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어, 여기 ing 형태, 그다음에 여기 ing 형태 병렬 구조로 나와 있는 거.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 나왔었던 그, 어, 뭐 이렇게 길어, 씨.
깜짝이야. 씨. 자, however, 하지만 몇몇 종류의 믿음은 cannot be tested, 검증될 수가 없습니다. 뭐에 대해서? 진실에 대해서. 왜냐하면 we cannot get, 우리가 get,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뭐를? 외부적인 증거를 얻을 수가 없기 때문이다. 자, 여기는 외부적인이라고 나와 있지만은 앞에서 나와 있는 무슨 단어와 바꿔 쓸 수 있는 단어겠어? Objective, 객관적인. 갔냐, 걔? 아, 걔 했냐? 아, 그래? 저 새끼 졸라 불안해. 자, 객관적인 증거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진실에 대해서 검증되어질 수, 검증되어질 수 없는 믿음들이 있대. In our lifetime, 평, 일생 동안. 그러니까 아무리 살아도 검증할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가 없는 거야. 마치 뭐처럼? A belief, 믿음처럼. 근데 어떠한 믿음이냐? The earth, 지구는 will stop, 멈출 거다. 뭐 하는 걸? Spinning, 회전하는 것을. 어디 위에서? 그 지구의 axis, 축 위에서. 언제? 구천구백구십구 년쯤에. <laughs> 씨, 이거 장난이야? 그러니까 구천구백구십구 년쯤에 이제 지구는 자전을 멈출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다면 이거는 어떻게 검증할 수가 없잖아. 구천구백구십구 년까지 어떻게 기다리고 있냐고. 또는 that 이하에 있는 내용. 그러니까 요거랑 지금 병렬 구조 가는 거야. Is life, there is life. 자, life가 있다. 뭐가? 생명체가 있다. 어디에? 행성에. 근데 어떠한 행성에? 어, hundred million이니까 일억 광년 떨어진 행성에 생명체가 있다라는 이러한 믿음과 같은 것은 일생 동안에 객관적인 정보, 객관적인 증거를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검증되어질 수 없다. 일억 광년이 무슨 의미인지 알지? 일억 광년이 무슨 의미냐? 그렇지. 빛이 일억 년을 가면은 도달할 수 있는 거리란 얘기야. 빛이. 빛 졸라 빠르잖아. 근데 그게 일억 광년을 가야지. 그, 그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 없어? 없겠지, 당연히. 자, 또한, 어유, 또한 벌써 두 번째네. 이거 변형어휘 같은 거 좀 알아둬야겠네. 자, 또한 metaphysical belief. <clears throat> 이건 좀 어려운 말인데 형 이상학적.
믿음은, 그러니까 형이상학적이라는 건 말에서도 좀 느낌이 오겠지만 형체가 없는 형체가 없는 영역에 대한 믿음. 예를 들어갖고 어떠한 믿음? Such as the existence. 존재인데 누구의 존재? Nature of God 하니까 신의 nature, 본질의 존재와 같은 형이상학적 믿음들은, 그러니까 쉽게 해갖고 신이 있느냐 없느냐 이러한 믿음들은, 혹시 여기 기독교 신자 있습니까? 아이고, 안 할게요. 혹시 불교 신자? 아이씨, 뭐. 자, 여기 이슬람. 오케이. 자, 그러면은 알라신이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그러한 믿음, 이러한 믿음 같은 것은 present, 뭐뭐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뭐라는 걸 보여준다? 알라신이 있냐 없냐? 당연히 알 수가 없지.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믿음은 뭐라는 것을 보여주느냐? considerable, 상당한 challenge, 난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니, 신이 있는지 어떻게 확인하겠어? 물론 기독교 신자, 불교 신자 마음속에 있는 부처님, 하느님은 내가 존중하는데 그분이 과연 존재하는지의 여부를 어떻게 알 수가 있겠냐. 그러다 보니까 상당한 난제이다. 뭐 하는 데 있어서 generating. 여기 m 플러스 ing 나오면 뭐뭐 하는 데 있어서라는 얘기야. generate 하면 만들다라는 얘기니까 증거를 만드는 데 있어서. 마지막으로 이제 어떠한 증거? 모든 사람들이 be willing to 하는 증거. be willing to 하면은 기꺼이 뭐뭐 하다. 기꺼이 사람들이 사용하는데 뭐로서 사용하는? 진리의 기준으로서 사용하는 증거를 만드는 데 있어서 상당한 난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느님이 있는 게 진리인지 없는 게 진리인지 그런 걸 확인할 수 없으니까. 참고로 하느님 있다고 믿습니다. 오해하지 말고. 부처님도 있다고 믿습니다. 알라신도 당연히 있다고 믿습니다. 내가 직접 몸으로 내가 겪어봤기 때문에 절대 종교는 건드리는 거 아니야. 내가 종교 예전에 한번 잘못 건드렸다가 정말 뭐 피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종교는 존중받아야 돼요. 숭고한 존재. 지연이 기독교 신자? 어? 그럼 너랑 나랑 좀 통하겠구나. 나도 무신론자거든. 어? 그거에 대한 얘기는 이따 중요한 부분 체크한 다음에 우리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누자고. 자, 그러면은 일단 전체적으로 빈칸 추론 나올 수 있는 부분 보이고, 그 다음에 순서 추론. 순서 추론은 이오칠, 이오칠.
아, 미안. 연결어. 연결어. 좋은 연결어 보이더라고. 자, 그럼 하나하나씩 체크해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는 여기 however라는 연결어. 연결어. 그 다음에 빈칸 추론할 수 있는 거. 자, 객관적인 정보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검증되어질 수 없는 거. 예를 들어서 아까 전처럼 언젠간 아, 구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지구의 자전이 멈출 거다. 아니면 일억 광년 떨어진 곳에 생명체가 있을 거다. 이런 거 있잖아. 자, 그 다음에 often이라는 어휘 좀 알아둘게. 어휘. 그리고 여기 객관적인 기준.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당사자가 아닌 그 외부에 있는 사람의 객관적인 기준. 그리고 여기 believe 동사 원형 나와 있는 것은 앞에 선행사가 people이라는 복수 동사이기 때문에 수일치 된 형태고, 그 다음에 여기 also, also 나와 있네. 그리고 여기 ing, ing 병렬 구조인데 waiting은 눈에 보이니까 seeing 정도는 좀 확인을 해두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요 팔 번에서 요 부분도 빈칸처럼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형이상학적이라는 것은 뭐냐? 형태가 없다라는 개념이었어. 그러니까 형태가 없는, 예를 들어서 신의 존재에 대한 이러한 믿음이 검증될 수 없는 상당한 난제라는 거. 요 앞부분이 만약에 빈칸 추론이 안 나오면 요 뒷부분이 빈칸 추론이 나오고 요 문장에서 빈칸 추론 될 부분이 서로 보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끊는 거는 이에서 끊고 오에서 끊고, 참고로 칠이 여기 있어. 그래갖고 칠 여기서 끊을게. 이, 오, 칠. 오케이. 종소리와 함께 맞췄네.